어느 날 헛소리는 의문의 메일을 받게 된다.
안녕하세요, 헛소리님. 저는 스트리머 마리모님의 편집자입니다.
오, 이건 또 새로운 경험이구만. 다른 방송인의 편집자분께서 메일을 보내오다니. 이번에는 또 어떤 신비로운 일들이 나에게 들이닥칠까. 이거 참 고환이 두근거리는구만.
가끔씩 시청자분들이 헛소리님 영상을 후원하시는데 그에 대한 리액션 영상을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도 될까요?
음, 옳거니 드디어 왔구나.
에?
감사합니다. 어서 제작해 주십시오. 아싸, 신난다.
불화를 동서남북으로 찍고 울부짖으면서 기쁨의 탱고를 추는 중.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건가요?
생각해보세요. 다른 채널에 내 영상에 대한 리액션 영상이 만들어진다면 공짜로 홍보되고 좋잖아요.
어?
하지만 지금까지 누구도 이런 제안을 해주지 않아서 혼자서 끙끙 앓고 있었는데 이게 웬 떡이람?
어...
이해가 안 간다는 표정이군요. 이해가 쏙쏙 되게 해드리죠. 내 유튜브 채널이 다른 채널에 올라가면 홍보가 되지만 아무도 내 영상으로 리액션 영상을 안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렇다고 내가 다른 스트리머나 유튜버 분들한테
아이고 나으리, 이거 제가 힘겹게 만든 영상이온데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감히 제 영상에 리액션을 해주시겠사옵니까? 굽신굽신
이러면서 돌아다니면 그만큼 부끄러운 게 어디 있어요.
아...
고로 바로 제작에 착수해 주십시오. 추하군. 이왕 이렇게 된 거 이 기회에 홍보해야지. 스트리머 유튜버 여러분들, 요즘 뭐 컨텐츠 올릴 만한 거 없으면 제 영상을 보면서 리액션이나 반응 업로드 하셔도 됩니다.
음?
아니, 제발 해주십시오. 마침 남녀노소 누구나 이야기하기 좋은 흥미로운 주제의 영상들이 많습니다. 어떤 주제의 영상들이 있죠? 명나라 황제가 자기 첩을 내시에게 엔티알 당한 썰, 그리고 히틀러가 초절정 여성 호르몬 농축 물약을 맞는 썰. 하나같이 좆같은 주제들 뿐이군요. 요즘 같은 하이퍼 레드오션인 유튜브 라이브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되어야 살아남을 수 있는 법. 나는 이렇게 구독자 십칠만 명을 달성했지. 묘하게 설득되고 있는 나 자신이 너무나도 밉군. 하지만 헛소리님, 지금 맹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지? 지금 본인 영상 리뷰해달라고 대놓고 홍보하는 게 너무 추해요. 입 닥쳐! 아, 얼마나 좋아. 상부 상조. 시청자들이랑 이야기할 주제도 막 생기고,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이미 내가 만들어 놓은 영상을 보면서 리액션만 하면 되니까 편하잖아. 개꿀이잖아. 아따, 영상 제작자가 마음대로 풀어준다니까. 축축축축축축축. 그런데 막 본인 영상이 다른 채널에 통째로 올라가면 알고리즘이 빨린다고 하던데. 재밌겠다. 자, 유튜버 스트리머들이여, 나의 알고리즘을 빨아라. 그리고 나에게 새로운 꿀잼을. 미친 새끼. 아, 아니다. 더 좋은 생각이 났어. 음? 내 영상으로 리액션 영상 만들어주시면 유튜브에 만원씩 후원하겠습니다. 아니, 세상 어느 누가 지 영상 써준다고 후원을 하나? 요깅네. 뭐 뇌물이요? 그렇지.
얼마 후. 안녕하세요, 헛소리님. 저는 스트리머 마리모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리액션 영상이 만들어졌는데 한번 봐주세요.
<laughs> 내가 만든 영상의 리액션이라 기대되는군. 어디 보자. 오, 전설의 럭키가이 영상이구만. 이거 꽤나 잘 만들어졌지. 댓글부터 봐볼까?
아니, 헛사장 영상이 여기까지 수출되다니 이건 말도 안 돼.
왜 말이 안 되니 아가야? 가끔씩 개인 디엠으로 이런 연락이 올 때가 있거든요.
형, 형, 대기업 스트리머 님이 형 영상을 봤어. 어떡하지?
아니 이 새끼들아, 그 사람들이 내 영상 볼 수도 있지. 다른 사람들이 내 영상 보는 게 성당에서 포르노 찍고 절에서 바비큐 파티를 하는 것처럼 불경하고 말도 안 되는 일이냐? 니들 머릿속에 나는 뭔 이미지인 거야? 등신. <laughs> 젠장.
하순이 크크.
<laughs> 씨부랄 놈들아, 하트까지 달렸네. <laughs> 조졌다. 헛순이가 뭔데요? 닥쳐! 끝!